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네이버의 주가가 당장 고점 부분을 돌파하지 못하고 음봉 구간이 나와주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제차 이전에 고점 부분 돌파할 수 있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오히려 지금의 이갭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제차 눌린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는 뭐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 제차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고 하면 네이버가 단기적으로 주가가 어느 구간까지 하락 구간 만들어내고 고 제차 상승 구간이 어느 정도 나와줄지 몇몇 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 어설프게 매수하거나 매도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제차 큰 폭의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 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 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장에 이앞 구간에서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고 그리고 이뒷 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더 적극적인 매수세 가 실려졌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요? 이때 당시에 ai 관련된 종목으로 얽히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고 이 뒷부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고 하면 두나무와 합병을 하겠다라는 얘기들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뒷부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고 라 하면 거래량 크게 나왔나요? 나와주지 않았나요? 나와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가격대가 얼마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26만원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요? 결국 이앞부 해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었던 주체와 그리고 이 고점 부분에서 매수를 했었던 주체들이 자신들의 물량들 매도했어요 매도하지 않았어요 매도하지 않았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요? 예 지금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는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 드리고 지금 호재성 얘기가 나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보신다라고 하면 이해진과 송지영 네이버 바이네이션과 두나무가 합병하겠다라고 27일 날 공식 발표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단기적인 기대감이 높아진다, 높아지지 않는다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지금 날짜가 몇월 며칠이에요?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11월 24일인 걸 확인해볼 수 있죠 그럼 이제 얼마나 남았어요? 약 3일도 남지 않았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냐? 지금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구간을 만들어낸 거라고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결국은 이 앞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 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이러한 재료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지금 의 구간에서 재차 반등 구간을 만들어 낼것 같은 기대감이 모아지니까 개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한다? 지금의 구간에서 곧장 엄청난 상승 구간이 만들어질 거라고 예측을 하면서 엄청나게 매수세가 실려 줄 수밖에 없었다고. 왜 그래요? 결국은 장 초반부터 호스피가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 냈죠. 보세요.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주가가 9시가 되는 시점에서 35만 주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 주고 나서 그리고는 장 막판 부분에 흘러내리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특히나 우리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게 사실상 엄청난 거래량이 3시 30분을 기준점으로 어떻게 됐어요? 43만 주의 적극적인 매도세가 나와줬다는 걸 확인해볼 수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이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주가가 상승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개인들의 물량들 붙어줬다 붙어주지 않았다? 붙어줄 수밖에 없었다고 그럼 이 개인들의 물량들 을 어떻게 한다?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다고 근데 이 하락구간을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큰 폭의 하락구간을 만들어낼까 만들어내지 못할까요? 만들어내지 못할까 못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제차 상승 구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데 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어떤 방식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보세요 이앞 구간에서 주가가 미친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죠 근데 이 뒷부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고 하면 주가 미친듯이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는데 이때 당시에 문재인 정권 당시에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고 윤석열 정권 당시엔 주가 어떻게 됐어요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주가가 어느 구간을 만 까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어요. 보세요. 이전에 횡보 구간을 거쳤었던 가격대까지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주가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요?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은 이 아래 가격에서 지속적으로 매집 구간을 거쳤다 거치지 않았다 거쳤다고. 그리고 역별 구간에서 정별 구간으로 전환을 시키기 위해서는 결국보다 이윗 구간에 있는 매물량들을 소화해야 된다고. 근데 이윗 구간에 있는 매물량 클까? 크지 않을까? 클 수밖에 없다고. 그럼 이 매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장기간 매직 구간을 거치기 위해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다 거치지 않았다 거쳤다는 라거 확인해 볼수 있다고. 그러면서 보세요 강력한 돈을 쓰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 냈죠. 근데 이앞 구간보다 더 강력한 돈을 쓰면서 주가 가 어떻게 됐어요? 이전에 가격대를 회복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볼수 있잖아. 근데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보세요 주가가 이 박스권 하단 부분에 이탈하려는 시도를 하는 구간에서 어떻게 했다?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면서 주가가 재차 반. 반등 구간을 만들어냈죠. 지금의 이 구간에서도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매직 구간을 거치고 있다는 걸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주가가 제차 반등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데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 9월 25일부터 오늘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보세요. 메릴린치와 맥, 맥컬리 증권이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보셨죠 특히나 우리가 메릴린치에 대해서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신다고 하면 네이버에 메릴린치. 뭐예요? 공매도 대량 보유자인 걸 확인해 볼수 있다고. 공매도 대량 보유자가 사실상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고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이 시점에서 어떻게 했다? 미친 듯이 매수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재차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러면서 동시에 11월 24일 오늘을 기준점으로 보세요. JP모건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기 시작을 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기. 위에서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 만들어내지 않았다, 만들어냈다는 걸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고. 동시에 우리가 대차장구를 중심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됐어요? 493만 주까지 줄어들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이전까지는 얼마만큼 가지고 있었어요? 523만 주를 가지고 있었는데 공매도 수량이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만큼 하방 압력이 강력하다, 강력하지 않다, 강력하지 않다라는 걸 확인해 볼수 있다고. 그럼 결론적으로 개인들의 물량들을 어느 구간에서 붙어주겠어요? 결국은 오늘 호재성 얘기가 나. 주는 구간에서 갭으로 상승 구간 만들어내니까 장 초반부터 개인들의 물량들 어떻게 됐다 엄청나게 붙어줄 수밖에 없었다고 근데 이 개인들의 물량들 어떻게 한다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거다 만들어낸 거 아니다 만들어낸 거라고 근데 이 하락 구간에 최저점 부분이 정해져 있을까요 정해져 있지 않을까요 정해져 있을 수밖에 없다고 왜 그래요 결국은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 입장에선 자신들의 손해를 입는 걸 원한다 원치 않는다 원치 않기 때문에 주가를 하락 구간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이 하락 구간에서 강력 강력한 거래량 나와준다 나와주지 않는다. 강력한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주가를 재차 반등 구간을 만들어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최저점 부분을 어떻게 하자? 매수 기회로 무조건 잡아 가셔야 된다. 재차 반등 구간 크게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남겨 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내일하고 문자 한통 남겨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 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무조건 최저점 부분 서 어떻게 하자 매수기에 무조건 잡아가셔야 된다 제차 반등 구간 크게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럼 이 반등 구간에서 매도 타점까지도 잡아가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왜 그래요 결국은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또 다시 부면또 다시 눌린 구간 나오니까 이때 매도한 거 그대로 가지고서 어떻게 하자 매수 하자고 지금 변동성 심하게 나와준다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하시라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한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은 뭐요? 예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기준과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 넣고 3%약 쓰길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나는 장기 투자자야 하고 그냥 두시잖아 이게 왜 그러겠어요 명확한 근거와 계획 없이 매매를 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냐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저 역시 과도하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신용 미수가 없으면 절대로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미수를 쓰게 된다고 하면 이거래를 해서 3거래라는 승부를 내야 된다고 사실상 절대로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이틀 만에 수억 원 이상도 잃어봤는데 그때 당시에 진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을 뿐더러 웃음만 나오고 진짜 잠만 자게 됩니다. 그리고는 한참 뒤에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하, 하게 되는데 지금이야 추억이고 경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요 그때 당시에 부모님 생각에 어떻게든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원칙대로 매매를 해보자. 감정에 절대로 휘둘리지 말자. 그리고는 저만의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니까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게 좋은 경험인가요? 좋은 경험이 아니잖아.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 우리 구독자분들 만큼은 저처럼 절대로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몇몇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잘하면 혼자 지왜 남들을 도와주냐 제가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일지라도 돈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도 가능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혼자서 주식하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그렇다고 주변에 얘기라도 할수 있는 얘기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저 같은 사람 딱한 명만 있었다라고 하면 우여곡절 없이 실패하는 상황들이 펼쳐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다 여러분들은 진짜 저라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저를 최대한 활용해서 수익 극대하셨으면 화 좋겠습니다. 절대 주식은 혼자서 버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제가 옆에서 잡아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방송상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린 게 아니라 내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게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변동성 심하게 나와준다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당하시자 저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문자 보뭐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3번 정도만 문자 보내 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답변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는 영상이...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 보기가 있는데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제출 버튼 눌러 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 제가 준비한 급등 종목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끝다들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더큰 상승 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나서 코로나 당시 역대급 상승구간을 만들어냈죠. 이거와 똑같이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 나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보세요 대세 상승장이 나와주기 전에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상승장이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준다고요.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어떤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점차 점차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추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우리 어떻게 한다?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하락 당시에도 우리가 어떻게든 수익을 볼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하락 당시에도 수익을 얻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개인 휴대폰 번호 몇 번이라고 말씀드렸죠? 010-7162-8706번으로 간단하게 지수라고 문자 한통 보내놓으시면 하락. 당시에도 어떻게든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벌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 기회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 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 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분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냈습니다. 제가 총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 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드릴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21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 은 제가 안정적으로 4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령 매집 무증 종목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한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령 매집, 무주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진 무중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무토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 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률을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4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게 따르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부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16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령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